이제 이 게임 소개할 때가 됐다. 이제 맞때가 됐다. 아, 제가 이 년 동안 눈여겨보고 있었습니다. 아, 여러분 혹시 라스트 에폭을 아십니까? 아, 이 년 전 처음 출시되자마자 제가 플레이해서 영상도 올렸었는데 그 당시에는 끊김 증세는 물론이고 컨텐츠도 부족하고 모션도 어설프고 싱글 플레이밖에 안 되어서 조금 하다 말고 그대로 지금까지 묵혀두었던 게임입니다. 아, 근데 제가 이 년간 묵혀두면서도 업데이트 현황들을 항상 조금씩 체크를 해왔는데 이제 어느 정도 준비가 되는 것 같아서 올려봅니다. 아, 라스트 에폭은 이제 정식 출시를 앞두고 있는 hack and slash 알피지 게임으로 패스 오브 엑자일이나 디아블로 같은 게임을 좀 좋아하신다면 충분히 재미를 느끼실 거라 생각해요. 거기다 정식 출시가 되기 전 멀티도 추가가 된다고 합니다. 어, 해당 게임은 이 년 전 얼리 액세스로 처음 등장하였고 아, 알파 테스트부터 베타 테스트를 거쳐 어, 베타 테스트는 총 일 단계부터 사 단계로 나뉘어 진행하고 있었는데 지금은 마지막 단계에 도달해 있는 상태고 어, 이천이십일 년 안으로 어, 정식 출시가 될 예정입니다. 어, 그래도 아직은 여전히 얼리 액세스이기 때문에 계속해서 새로운 컨텐츠 추가, 버그 픽스, 그리고 밸런스 조절 등의 패치는 꾸준히 나오고 있는 상태인데 단 한 가지 가장 큰 핵단점이 있다고 한다면 아직 얼리라 그런지 모르겠지만 한글 지원이 전혀 안 된다는 점입니다. 근데 제 생각이긴 한데 이 게임보다 못한 게임들도 한글 패치가 나오긴 하잖아요. 그래서 정식 출시가 되면 어, 정식 지원이 될지 아니면 하다 못해 한글 패치라도 나올지 잘 모르겠지만 아, 뭐라도 하나 나오지 않을까 이런 생각이 드네요. 아, 팀왈도 형님들께서 좀 만들어줬으면 좋겠어요. 하여튼 아마 이 게임을 이미 아시는 분들은 저처럼 이 년 전 출시되자마자 잠시 플레이 해보셨던 분들이 많이 계실 겁니다. 아, 근데 그때와 지금은 완전히 달라졌습니다. 아, 지금은 새로운 챕터들도 좀 추가되었고 엔드 컨텐츠인 Monolith of Fate라는 것도 생겼고 그래픽도 향상시켰고 음성 더빙도 들어갔고 스킬 초기화 시스템 등등 어, 그 외에도 많은 것이 바뀌었고 앞으로도 더 추가가 된다고 합니다. 자, 그럼 이 게임은 과연 어떤 게임일까? 자, 이제 게임으로 좀 들어가서 설명을 드리자면 저는 이 게임에서 가장 마음에 들었던 부분이 스킬이었어요. 스킬의 종류가 굉장히 다양한데 레벨 특정 구간이 될 때마다 자신이 강화하고 싶은 스킬을 선택해서 자신의 취향에 맞게 골라서 강화가 가능했습니다. 제가 지금은 메이지를 해보고 있는데 마치 패스 오브 엑자일처럼 수많은 빌드법이 나올 수 있을 것으로 보여요. 근데 여기에서 스킬만 있으면 모르겠는데 어, 여기다가 mastery passive skill까지 있기 때문에 더 많은 빌드법들을 조합해 볼 수 있겠죠. 뭐 예를 들어서 이 라이트닝 볼트가 있다고 치면 스킬을 하나도 업그레이드를 안 한 상태로 이 라이트닝 블래스트를 쏘면 이렇게 한 줄씩만 나갑니다. 이거를 이제 예를 들어서 스킬로 들어가서 어, 스킬이 이제 메인 스킬을 총 다섯 개까지 장착을 할 수 있습니다. 이 다섯 개를 장착하게 되면 어, 각 스킬별로 이렇게 이제 업그레이드를 또 강, 가능하게 해줘요. 아, 나는 이 스킬을 좀 더 강화시켜 보고 싶다 하면 여기 등록을 하셔서 여기서 이제 사용을 할 때마다 이 해당 스킬을 사용할 때마다 경험치가 올라가면서 레벨업을 합니다. 그렇게 되면은 또 새로운 포인트가 생기고 그 포인트를 투자해서 이 스킬을 더 강화시킬 수 있는 거죠. 어, 이렇게 해서 나만의 주력 스킬들을 총 다섯 개 정도 정해놓고 각 스킬마다 업그레이드를 시켜서 강하게 만들어주면 되겠습니다. 아까 전에 한 줄씩 나가는 거 보셨는데 이 전기를 지금 이제 저는 조금밖에 업그레이드 못했지만 이제 쏘면 이렇게 한 번만에 체인 라이트닝처럼 이렇게 옮겨가는 게 돼요. 아까는 한 마리만 때렸잖아요. 이제 이렇게 체인이 됩니다. 근데 이것도 저는 아직 레벨이 낮기 때문에 이거밖에 안 된 상태인데, 자, 그리고 두 번째로 뭐 요런 스킬 있죠. 자, 이렇게 몹들이 막 몰려 나와도 끄떡 없습니다. 요 스킬 한 방이면 끝이에요. 보이시죠? 엄청납니다. 예, 이거를 저는 또 주력으로 지금 밀고 있어요. 이 스킬을 한번 저는 좀 강화를 시켜볼 생각입니다. 지금 현재 레벨 육까지 찍었는데 아마 이거를 지금 또 업그레이드 하다 보면 아직 제가 레벨이 낮아서 이게 안 열렸는데 이 스킬이 왠지 또 셀 것 같거든요. 또 사용하다 보면은 이게 더 탐나서 이걸로 바꿀 수도 있잖아요. 바꾸기 위해서는 언제든지 어, 스킬 초기화를 할 수 있습니다. Respec. 예, 이거 보니까 공짜로 그냥 되던데, 예, 그냥 하시면 됩니다. 대신에 내가 레벨업 시켜놓았던 스킬들의 경험치는 완전 초기화가 되기 때문에 참고하시면 좋겠습니다. 전직도 가능해요. Sorcerer로 갈 수 있고 Spellblade로도 갈 수 있고 Runemaster도 있는데 이건 아직까지 안 열린 것 같고, 요렇게 있는데 이게 이제 패시브 트리를 열어보면 이렇게 다 나옵니다. Runemaster는 아직 안 열렸고, 여기서 여러분들이 원하는 대로 찍어가지고 또 이제 강하게 예, 키우면 되겠죠. 하여튼 제가 볼 때 빌드법은 엄청 많이 나올 것 같아요. 지금 현재 메이지인데 제가 그 전에 전사를 했었거든요. 전사인데 어, 전사보다는 확실히 메이지가 지금 센 것 같습니다. 어, 아직 완전히 이제 스킬이 다 오픈이 된 건 아니지만 이제 텔레포트도 익힌 상태고, 이제 그 다음에 뭐 요런 스킬도 있습니다. 한 방에 세 방씩 빡빡빡 쏘는 거. 그 다음에 내 방어 스킬도 있어요. 더블유 누르면은 여기 근처에 왔을 때 입마들 폭발하죠. 그리고 내 피통을 방어해주는 쉴드가 생겨납니다. 요런 게 있고, 또 방금 요거 한번 다시 쓰면은 이렇게 세 번 연속으로 공격하고, 뭐 여러 눈가리 한번 돌려주고, 또 이제 순간이동해서 얘 이렇게 조합해가지고 또 강강수월래 한번 해주고, 얼음 한번 날려주고, 또 한번 날려주고, 예, 요런 식으로 플레이하면 되겠습니다. 제가 이거 이제 베타 릴리즈 나오기 전에 알파 버전 당시 때는 어, Necromancer도 한번 해봤었어요. 그때 이제 스켈레톤 뽑아가지고 막 하고 했었는데 그것도 왠지 좀 플레이해보면 재밌을 것 같긴 한데 일단 메이지 좀 키워보고 예, 나중에 Necromancer도 한번 해볼까 생각 중입니다. 그리고 제가 이제 이 게임에서 두 번째로 마음에 들었던 부분은 바로 아이템과 크래프팅 시스템이었어요. 이건 저만의 생각이라 다른 분들도 동의하실지 모르겠지만 저는 디아블로 투처럼 아이템의 등급과 종류가 많을수록 각 게임에 좀 가까워진다고 보는 그런 편이에요. 그래서 이 게임도 어, 템의 종류가 굉장히 다양하고 거기다가 이제 크래프팅 시스템까지 에, 각각의 템들을 더 강화시킬 수 있기 때문에 이런 점에서는 또 좀 합격 점수를 주고 싶었습니다. 뭐 크래프팅 방법은 다른 게임이나 뭐 비슷해요. 뭐 패스 오브 엑자일처럼 affix가 있고 뭐 prefix 이런 게 있는데 F를 눌러서 내가 그동안 모았던 재련에 들어가는 이런 어 뭐라 해야 되지, shard라고 그래야 되나? 예, 이런 shard들이 있는데 요거를 많이 먹어놓고 Store Crafting Items를 눌러주시면 한꺼번에 내가 모아놓은 크래프팅 재련템들이 이 안으로 다 보관이 됩니다. 이게 이제 제가 그동안 모았던 개수들이죠. 내가 원하는 아이템을 여기다가 딱 옮겨와가지고 내가 넣고 싶은 능력을 넣을 수 있습니다. 근데 저는 여기 지금 유리가 깨진 게 보이는데 이거는 강화하다가 한번 실패를 했더니 깨졌어요. 이거에 깨지고 나면 더 이상 이 아이템은 아, 강화할 수 없다 이게 되는 거고, 또 만약에 깨지지 않은 아이템은 내가 원하는 대로 또 바꿀 수도 있고, 플러스로 여기서 Select Modifier 누르니까 이 지금 현재 아이템에 들어가 있는 이 속성을 완전히 다 초기화시키고 새로운 속성으로 바꾸는 것도 있고, 그 다음에 이 지금 달려있는 속성의 개수를 더 늘려주는 그런 것도 가능하더라고요. 이런 식으로 크래프팅하는 시스템도 됐습니다. 이것만 해도 예, 지금 플레이하는데 할 게 좀 많아졌어요. 그리고 우리 디아블로로 따지면 이게 참 있죠. 참 참같이 이쪽에서는 아이돌이라 부르는데 이게 퀘스트를 깨다 보면 한 칸 한 칸 더 열립니다. 이게 점점 열리는데 열리게 되면 여러분들의 아이돌, 예, 이 참을 사용해서 내 캐릭터를 더 강화시킬 수도 있습니다. 그리고 아이템 같은 경우도 종류가 좀 많다 했죠. 아, 일반 등급이 있고 그냥 뭐 레어 등급이 있고 그 다음에 이런 식으로 전설 등급, 아, 유니크 등급이 있고 그 다음에 이거는 세트 등급이 있고 아, 보라색깔 등급도 있네요. 이 빨간 거는 이 재련이 불가능해요. 재련이 불가능하고 바꿀 수는 없는데 내 빌드에 맞는 이 유니크템을 주우니까 엄청나게 좋더라고요. 아이템, 나한테 맞는 아이템을 모아가지고 이렇게 파밍해주는 재미가 좀 있겠죠. 그뿐만이 아닙니다. 여기 맵 보이시죠? 예, 뭐 이제 챕터도 많이 추가가 됐고 한데 이게 조금만 더 단순했으면 좋겠어요. 요거는 뭐며 요거는 뭐고 이거 잘 모르겠는데 이게 보니까 시간대별로, 그러니까 이게 완전 옛날이라고 그러면 이렇게 공기가 맑고 어, 자연이 오염되기 전에 이런 시절이 있었고, 그 다음 요때로 가니까 조금 이제 조금 이제 바뀌었죠. 이제 지, 지구 온난화, 지구 온난화가 좀 생겼죠. 그 다음 요로 가니까 조금 이제 안개가 꼈습니다. 이제 이제 공기가 좀 오염되기 시작했다 이 말이죠. 그 다음 요 정도 가니까 이제 이 어둠이 닥쳤어요. 어, 이게 보니까 시간대별로 돼 있는 것 같습니다. 근데 waypoint는 시간대별로 뭐 이렇게 다 있더라고요. 이게 뭔지는 잘 모르겠다. 아직도 내 플레이하면서 이거 이해를 못했습니다. 이게 뭔지. 하여튼 퀘스트도 많고 컨텐츠가 좀 더 생겼다는 걸로 좀 일단 알고 계시면 될 것 같고, Monolith라는 이제 엔드 컨텐츠가 있거든요. 그것도 아, 지금 참고하면 잠시 띄워놨는데 아, 맵이 랜덤으로 해서 생성이 돼가지고 거기를 이제 깨고 뭐 이런 식으로 하는 그런 어, 시스템이 생긴 거죠. 그거 외에도 하나의 또 엔드 컨텐츠가 현재 준비 중이라고 하는데 그거는 저도 잘 모르겠어요. 앞으로 나오면 어떤 느낌인지 모르겠는데 아, 굉장히 기대를 하고 있습니다. 하여튼 옛날에는 할 게 별로 없고 뭔가 뭐 모션도 엉성하고 문제가 좀 많았다는 느낌이 좀 들었는데 이제는 그래도 할만해졌습니다. 아까 말씀드렸듯이 한글이 안 되는 게 지금 제일 문제인데 한글만 됐다면 참 좋았을 텐데 좀 안타깝네요. 하여튼 지금 이제 클래스는 총 다섯 개가 있죠. 메이지 있고 뭐 Sentinel 있고 Primalist, Beastmaster죠. 그다음에 로그, 이게 이제 새로 나온 클래스입니다 이번에. 다음에 Acolyte, 예, Warlock, Necromancer, 이 사람이 소환하는 그런 거 할 수 있는 애고, 예, 이런 식으로 다섯 개 클래스가 있고 각각 이제 어, 만들 수 있는 빌드법이 굉장히 다양하기 때문에 아마 여러분들 뭐 Path of Exile 그런 게임 좋아하신다면 어, 괜찮을 것 같아요. 하여튼 이제 제가 볼 때 몇 달 안으로 이제 이제 정식 출시가 될 것 같기 때문에 한번 요거 요런 게임도 있다는 걸 미리 좀 알고 계시면 좋을 것 같아요. 제가 예전부터 계속 올릴까 말까 고민을 했었는데 그때까지 완성도가 아직 좀 뭔가 아닌 것 같아서 계속 안 올리고 있었는데 지금 이 정도면은 다시 이제 매우 긍정적인 평가를 찾고 있기 때문에 어, 괜찮은 것 같아서 또 다시 이렇게 소개를 드립니다. 아, 저는 보통 게임을 미리 사놓고 오랫동안 좀 묵혀둘 때가 많은데 어, 그러다 보면 거의 열 개 중에 일곱 개 정도의 게임은 개발하다 말고 중간에 개발자들이 게임을 버려버려요. 그래가지고 어, 내가 이거 사긴 샀는데 이제 더 이상 개발이 안 돼갖고 이렇게 낭패를 좀 봤던 경우가 좀 많았어요. 근데 이 게임은 계속해서 꾸준한 업데이트가 있기 때문에 좀 신뢰는 가네요. 그래서 여러분들 미리 좀 알고 계시다가 예, 정식 출시될 때 아니면은 그 전에 미리 해보실 분들은 해보시면 좋겠네요. 그럼 저는 딱 여기까지 하고 인사드리겠습니다. 여러분 감사합니다.